저스트 메이크업 봐야 돼.
뉴페이스의 그린 미션에서 파이널 진출할 파이널 같았어요. 미친 것 같아요. 정모 크리에이티브 했던 꽃을 우리 선생님에게 걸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보라카이에서 딱 요렇게 세 가지를 사왔거든요. 이건 벌써 거짐 다 먹었고, 이거 한 개 사온 거 진짜 너무 아쉽고, 건망고는 지금 아껴 먹느라고 아직 뜯진 않았어. 이거 왜 한 봉지밖에 안 사왔을까? 카페 가가지고 할 일 좀 하려고 하는데 어디 카페 갈지 고민 중이에요.
최종 우승자의 화보는 세계 최초의 패션 매거진 하퍼스 바자 십이월 호 표지를 장식하게 됩니다.
지금 할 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빨리 옷 입고 나가줘야 되거든요. 제가 월간 빡현진 칠월 호에서 시스티 사각 팬티 추천했던 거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그때 단순 선물로 받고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서 막 여기저기에 추천하고 다니고 그 이후에 제 돈 재산으로 여러 개 더 사가지고 그 이후로도 진짜 잘 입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월간 빡현진 영상을 보고 시스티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시스티가 진짜 느좋 브랜드고 여기 속옷들이 다 너무 편하거든요. 그래서 빡독자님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광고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시스티 속옷들 중에서 미친 날파리가 두 마리가 합쳐져 있어. 와, 죽였다. 아무튼 이 풀라 브라렛이랑 드로즈 세트가 저의 최애인데요. 우선 제가 생각하는 좋은 브라렛의 기준은 첫 번째, 편하다. 두 번째, 예쁘다. 세 번째, 코디하기 좋다. 이거인데요. 이 풀라 브라렛은 이 세 가지 기준 모두 합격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전 진짜 진지하게 불편한 브라자 너무 싫어하고 진짜 극혐하고 막 불편한 브라자 입으면 하루 종일 체한 느낌 들고 막 답답해서 막 찢어버리고 싶잖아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노 와이어라도 오랫동안 입고 있으면 가슴 밑에 명치가 쪼이는 건 어쩔 수가 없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밑에 밴드가 조이지가 않아요. 진짜 가볍고 신축성이 완전 좋아가지고 안 입은 것처럼 편하네요. 일단 입어봅시다.
이런 시스루 티셔츠 안에 한번 입고 와봤는데요. 편안하기만 하고 핏이 안 예쁜 그런 브라가 아니고 캡이 막 돌아가거나 여기가 들뜨지 않고 가슴을 딱 잡아줘가지고 핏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저한테 제일 중요한 거 이제 뭔지 아시죠? 바로 이 어깨끈이 얇고 후크가 없어가지고 그냥 나시처럼 이너로 입어주기 아주 좋은 브라렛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오프숄더를 많이 입기 때문에 이게 아주 저에겐 중요한 포인트예요. 기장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처럼 긴 버전도 있고 이렇게 짧은 버전도 있어가지고 취향에 맞게 선택해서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 사각 반스 진짜 한 번 입어보시면 신세계를 맛보실 수 있걸랑요. 사타구니, 엉덩이 착색 걱정 없이 입을 수 있고 실제로 저는 사각 반스를 입고 나서부터 착색이 진짜 많이 개선된 게 눈에 띄게 보였었고요. 살짝 달라붙는 바지 입을 때 팬티 라인 보일까봐 걱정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사각 팬티를 입어주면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돼서 진짜 좋았어요. 이렇게 브라렛이랑 세트로 입어주면은 뭔가 요가복 같으면서 너무 속옷 같지 않아서 되게 세련되고 예쁘지 않나요? 진짜 마음에 듦. 이렇게 풀라 브라렛 세트를 이너로 입고 나가줄 겁니다. 오늘은 카공해야 되니까 편안한 이너 입는 거 필수. 오랜만에 이 오프숄더 맨투맨 입어줄게요. 바지는 폴리수엠 작년에 샀던 건데 이번 연에도 진짜 너무 잘 입고 있어요. 그냥 평생의 교복 바지. 나갑니다. 컴포즈에 진짜 진짜 맛있는 신메뉴 나왔다 해가지고 먹으러 갑니다. 야, 우리 나란히 앉지?
야, 그거 당연한 거 아니?
아, 어.
매장을 선택하셨습니다.
와, 미치겠다, 미치겠다.
에라 모르겠다. 어, 어. 아, 진짜 왜 이러냐, 나한테.
치킨 중이야.
미안.
없네.
와우. 고구마가 꽉 찼다. 야, 호떡기?
저 지금 피지컬 아시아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꿀잼.
첫 번째 퀘스트.
일어나자. 일어나자.
저희 중에 하얗고 코 큰, 코, 코 높은 사람이 한 명밖에 없잖아요.
아, 안 어울려.
왜 가끔 빵 끄실 때가 있어. 됐어, 이제.
내가 널 신경 써줘야 돼? 난 여기 들어와서 너한테 계속 그렇게 해야 돼?
피곤하시다. 맞지? 되게 피곤하지? 오늘부터 다시 완전 필라테스 말고 소도구 필라테스라고 조금 더 살짝 스트레칭 같은 그런 개념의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운동할 때 편한 속옷 입어야 되니까 또 이 풀라 브라렛이랑 드로즈 세트 입고 나가줄 겁니다. 왜 이렇게 찐따 같지? <laughs> 나갑니다. 출발. 아우 답답해. 아우 답답해. 아무튼 간에 오늘의 목표 컴포즈 어제 못 먹은 거 오늘 꼭 먹겠어.
우와, 진짜 잘 잤어요. 한 시간 동안 잤다. 와, 진짜 개꿀잠 잤어요. 돌아가고 싶다. 더 자고 싶어. 귀여워. 저는 밥을 아주 맛있게 먹고 집에 와서 씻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이런 거를 사봤어요. 화이트 나우. 지금 한번 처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오, 대박. 치아 색상 진단표 이런 것도 있고. 치아 색상이 팔십삼 퍼센트나 더 하얘진다고 하거든요. 과연 그럴까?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보이니까 불을 켜야겠죠? 한번 일단 해보자. 일단 치약 냄새가 나고요. 윗니, 아랫니. 여기 이렇게 남잖아요. 이거를 안으로 이렇게 긁히라는데 안 긁혀져요. 이렇게 하얀 이거 떨어져. 그래서 이렇게 한 시간 동안 이러고 이렇게 불편하게 있는 게 맞나? 똑같아요. 똑같이 한 사고 오히려 좀 더 노래진 <laughs> 것 같기도 하고. 일주일 동안 꾸준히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은 패스. 아, 졸려 졸려. 이거 완전 궁금했었거든요. 오늘 나왔다 해가지고 이거 조금 보다가 잘까 봐요. 근데 지금 벌써 한 시라서 한 화만 보고 자야겠다.
이혼도 안 해주겠다고 개진상을 피는데.
더 빗어드릴까요? 네. 자, 간다. 간다. <laughs>
아진이 어딨어?
화장이랑 머리 다 함. 아, 요즘 살짝 머태기예요. 이게 뿌리 염색을 했는데도 뭔가, 뭔가 애매해. 뭔가 요즘 단발로 확 잘라버리거나 붙임머리를 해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듦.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무튼 오늘은 동대문에 가거든요. 대한민국에 유명한 할머니 두 분 계시잖아요. 첫 번째 역전 할머니, 두 번째 진옥화 할머니 중에 저는 오늘 진옥화 할머니를 만나뵈러 갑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주 많이 <laughs> 먹어야 되기 때문에 편안한 이너를 입어주고 나올 거예요. 짠! 오늘은 스쿱 브라렛을 입고 나갈 건데요. 그저께 소개해드렸던 풀라 브라렛처럼 완전 편하고 핏 예쁘고 어깨끈 얇고 코디하기 좋은 그런 브라렛이거든요. 스쿱 브라렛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 패드가 들어있어서 입었을 때 조금 더 윗 가슴 라인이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연스럽게 윗볼륨을 채워주는 느낌이라 이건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짠! 얘도 이렇게 티셔츠 안에 입어봤는데 진짜 들뜸이 하나도 없고 핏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엄청 가벼우면서 쫀쫀하게 잡아주는 착용감인데 불편하지가 않음. 이렇게 자연스럽게 잡아주는 느낌이어가지고 딱 달라붙는 옷 안에 입기 너무 좋고 핏이 진짜 예뻐요. 군더더기 없는 예쁜 디자인이라서 얘도 요즘에 진짜 잘 입고 있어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시스티 브라렛들은 진짜 빡독자님들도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어가지고 할인 코드랑 구독자 이벤트까지 들고 와봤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요 자막이랑 더보기란을 꼭 확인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도 시스티 브라렛들이 컬러가 아주 다양해서 진짜 좋은데 이번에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해서 이렇게 뒤에 백 스트랩이 추가된 버전이 출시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꼭 구경하러 가보세요. 이것만 봐도 지금 크리스마스가 제 눈앞에 성큼 다가왔다. 시스티 브라렛 진짜 강추드리고 오늘 이제 여기 위에 뭐 입을 거냐. 어? 어 깜짝아. 이거 새로 산 이너인데 이즈이즈 거고 또 그냥 뭐 원래 입는 것 같은 그런 옷? 이거는 큐리티에서 샀던 니트 후드 집업 입어줄게요. 이렇게 입어주고요. 이렇게 입어도 귀여울 것 같은데? 한번 입어볼까? 어, 귀엽다. 마음에 든다잉? 그냥 이거 멜게요. 더 나갑니다. 링귀걸이도 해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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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되는 건가?
Hi.
양이
마늘 다 넣어버릴까?
이베베?
아베베요.
아베베.
완전히 자기 마음대로 읽는구만. 너 하, 하나도 안 살 거야? 건강, 건강이 좋겠어, 넌.
왜 이런 거 하나도 안 먹어서?
어.
아니 오늘도 아니 이거 그거야, 가방이야.
이거 뭐야, 너 뭐 샀어? 너 가방 안 들고 왔어?
어, 이거야.
<laughs> 아니, 가방 엣지 있네. <laughs> 짠, 아베베 베이커리 포장 완.
뭐 사셨어요?
저 피스타치오 두 개랑 이거 호지차 이거 하나랑 이거 땅콩 하나 샀는데 솔직히 두 개만 살라고 했는데 그거는 쉽지 않았어.
무리하셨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여기서 더 이상 할 게 없거든요. 성수로 넘어가시죠.
하나, 둘, 셋.
둘, 셋.
쫑!
인정.
여름 옷 많은데?
이런 거 너무 많아, 근데.
되게 멋진데?
저 이거 살지 말지 정해주세요.
사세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저 억지 같은데? 거짓말 같은데? 자리 없나?
비리아 타코.
왜 몰라?
짠.
안 뜨거워?
아, 근데 생맥이 왜 이렇게 맛있는 걸까?
담백은 맛이 없거든?
응.
생맥은 맛있어.
어. 맛있어. 한 번 더 도전. 혹시 부여밤 생 초콜릿 라떼 품절이에요?
뭐 마실 거야?
부여밤 생 초콜릿 라떼 품절이에요? 아. 으아.
시원하지? 뭔가 더 먹고 싶지 않아?
음, 딱 좋아.
아, 진짜.
야, 너 어떻게 노력을 이렇게 잘 찍어?
아, 척하면 척이지.
그리고 확실히 척척 빡세다.
찍는다. 음. 아, 너무 맛있는 그것의 냄새가 나.
빨리 한 입 먹어봐.
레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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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알.
어때? 아니, 그냥 먹지도 않고 씹지. 그냥 여기에 다짜마짜 하는데?
너 받자마자 느끼게 될 거야.
왜? 알겠어.
<laughs> 미쳤지?
콜라코. 어, 진짜? 응.
네 본심은 그거였구나.
얘가 낫다.
콜라코가 낫지? 나도.
응.
아, 레드벨벳 노래 왜 이렇게 좋은 거야?
레알, 레알.
네, 줄게 아니라. 와우. 와우, 누나가 이걸 드디어 먹는다. 이게 생초콜릿이구나. 오메. 서로 섞어가지고. 음, 밥맛이 나네. 음, 맛있네. 아, 진짜 달고 진짜 맛있네. 아, 생초콜릿 대박인데? 음.